정말 생각만 해도 숨이 막혀 마음에 떠올리면 가슴이 뛰어. 오늘도 주님 만나니까 두근두근 설레는 맘으로 정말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 마음에 떠올리면 기쁨이 넘쳐. 오늘도 주님 만나니까 두근두근 설레는 맘으로 이것이 주님을 향하는 내 진짜 사랑, 내가 주께 드리는 가장 좋은 것 다 함께 외쳐봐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요. 정말로 주님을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을 기뻐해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해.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요. 정말로 주님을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을 기뻐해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해요. 정말 생각만 해도 숨이 막혀 마음에 떠올리면 가슴이 뛰어. 오늘도 주님 만나니까 두근두근 설레는 맘으로 정말 생각만 해도 웃음이 나 마음에 떠올리면 기쁨이 넘쳐. 오늘도 주님 만나니까 두근두근 설레는 맘으로 이것이 주님을 향하는 내 진짜 사랑, 내가 주께 드리는 가장 좋은 것 다 함께 외쳐봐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요. 정말로 주님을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을 기뻐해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해. 정말로 주님을 사랑해요. 정말로 주님을 찬양해요. 온 맘 다해 주님을 기뻐해요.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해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쁨으로 찬양해요.
Yeah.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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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님은 왜 나만 바라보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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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쁜 구석 하나 없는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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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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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친구도 미워하고 동생하고 싸우고 엄마 말도 안 들었는데 주님은 날 여전히 사랑한다 하시네. 어머 어머 좋아 몰라 몰라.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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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님은 왜 나만 바라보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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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쁜 구석 하나 없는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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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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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만 왕의 왕 또 주의 주 심장이 쿵쾅 뛰어 뛰어 주님을 내 안에 모셔 모셔. 왕의 왕 또 주의 주 심장이 쿵쾅 뛰어 뛰어 주님을 내 안에 모셔 모셔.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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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님은 왜 나만 바라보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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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쁜 구석 하나 없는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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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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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친구도 미워하고 동생하고 싸우고 엄마 말도 안 들었는데 주님은 날 여전히 사랑한다 하시네. 어머 어머 좋아 몰라 몰라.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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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님은 왜 나만 바라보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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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쁜 구석 하나 없는 것 같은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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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주님은 왜 나를 사랑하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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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김공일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모두 함께 한자리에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오프라인으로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 마음속에 찾아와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시고 믿음이 자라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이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네, 선생님이 봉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 힐기야가 왕의 서기관 사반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했소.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자 사반이 그 책을 읽었습니다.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가서 보고했습니다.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꺼낸 돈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일하는 감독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왕에게 말했습니다. 제사장 힐기야가 저에게 책 한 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반이 소리내어 그 책을 왕에게 읽어주었습니다. 왕이 율법책의 말씀을 듣더니 너무나 슬퍼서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왕이 제사장 힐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조언자 아사야에게 명령했습니다. 가서 나와 모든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지금 발견된 이 책의 말씀에 대해 여호와의 뜻을 여쭈어 보도록 하시오. 우리 조상이 이 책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여호와의 분노가 너무나 크오. 우리 조상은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을 적어주신 여호와의 말씀대로 따라 살지 않았소. 다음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왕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장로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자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백성도 그와 함께 올라갔습니다. 제사장과 예언자와 젊은 사람, 늙은 사람 할 것 없이 모든 백성들이 왕과 함께 올라갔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언약의 책에 있는 모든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왕은 성전 기둥 곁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따르고 여호와의 계명과 규례와 율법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는 또 그 책에 적혀 있는 언약의 말씀을 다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모든 백성도 그 언약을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왕이 대제사장 힐기야와 그 아래 제사장들과 문지기들에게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모든 별을 위해 만든 것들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다 내오라고 명령했습니다. 요시야는 그것들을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들에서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재는 베델로 가져갔습니다. 이전에 있던 유다의 왕들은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뽑아 유다의 여러 성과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산당에서 향을 피우게 했습니다. 제사장들은 바알과 해와 달에게 제사를 지냈고 하늘의 행성과 모든 별에게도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그런 제사장들을 쫓아냈습니다. 오광훈 목사님께서 새롭게 된 요시야와 유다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빛교회 아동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냈나요? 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우리가 배울 건데, 지난주에 목사님이 설교했는데 한 인물에 대해서, 한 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 왕 이름이 혹시 누군지 기억이 나시나요? 맞아요. 바로 히스기야라는 왕이었었어요. 이 히스기야는 좋은 왕이었어요? 나쁜 왕이었어요? 맞아요. 좋은 왕이었어요. 그 북쪽 나라 이스라엘에는 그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는데 다 나빠, 악했는데, 남쪽 나라는 그 북쪽 나라보다 한 백오십 년 정도 더 유지가 됐거든요. 그 이유는 히스기야와 같은 좋은 왕들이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목사님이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었는데 또 다른 왕이 나옵니다. 이 다른 왕의 이름은 누구냐면은 요시야라는 왕이에요. 이 요시야는요, 그 남쪽 나라 유다의 마지막 착한 왕, 선한 왕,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그런 선한 왕이었었어요. 어, 그러면 아직까지 그럼 남쪽 나라는 뭐고 북쪽 나라는 뭐예요? 라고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목사님이 간단하게 한번 그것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원래 이스라엘은 한 나라였, 나라였었어요. 갈라진 것이 아니라 그 한 나라였었는데, 그 솔로몬 왕이 처음에는 잘하다가 나중에 점점 이제 나이가 들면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기 마음대로 그렇게 백성들을 다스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가 죽은 다음에 너의 아들 때, 아들 대에 이스라엘을 반으로 나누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북쪽 나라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이름의 그런 나라였, 나라가 지속이 됐고요. 남쪽은 유다라는 그러한 이름으로 그 역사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 자, 그런데 여러분들, 그, 어, 하나님께서는 사실은요, 이스라엘은 언제 나라가 세워졌냐면은, 어, 정식으로 이스라엘이라는 그런 나라가, 그러니까 이름이 있어가지고, 어, 생긴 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을 시키셨어요. 출애굽은 뭐냐면은, 애굽은 이집트예요. 이집트. 이집트에 이제 그 한자로 하면은 이제 애굽이라고 하는 건데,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오셨어요. 누구, 누구에 의해서요? 맞아요. 모세에 의해서 데리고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하늘에서부터 그 시내산이라는 산에 이렇게 내려오세요. 강림을 하세요. 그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 모세에게 돌판에다가 글을 써주셨죠. 그것이 뭐예요? 맞아요. 십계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이제 다른 율법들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을 했어요. 약속. 너희가 이 율법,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면 내가 다른 나라로부터 너희들을 지켜줄 것이고 그리고 때에 따라서 알맞는 비를 내려줘서 너희 농사가, 농사를 잘 짓게 해서 너희가 배고프지 않게 할 거야. 하지만 너희가 내 법을, 율법을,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 다른 나라가 널 쳐들어와서 너희들을 괴롭게 하고 너희를 잡아가고 그리고 메뚜기가 와서 막 그 너희가 심은 농작물을 다 갉아먹고 하는 그런 재해, 재앙이 일어나게 될 거야. 그리고 결국에는 너희들은 다른 나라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가게 될 거야. 이렇게 예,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이 약속, 좀 더 성경적인 용어로 말하면 언약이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멘, 그렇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모세의 출애굽 때부터 출애굽을 했던 그 시점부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유다의 그 요시야 왕 때까지는 몇백 년의 시간이 흘렀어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그 광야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만 약속을 맺으신 것이 아니라 그 후손들에게도 이것이 적용이 되는 건데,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그 조상들이 후손들에게 전해줘야 돼요? 맞아요. 이 수, 그러니까 시시로, 수시로, 수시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낭독해주고 가르쳐줘가지고 이 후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했어야 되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게을러진 거예요. 게을러진 거예요. 아, 오늘 하루, 하루 정도면은 괜찮지. 오늘 하루만 말씀 읽지 말아야지. 어, 올해, 올해만 그냥 유월절 행사 일주일 동안 있는데 바쁘니까 건너뛰어야지. 내년부터 잘하면 되지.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예요. 처음에는 에이, 오늘 하루만, 이번만 이렇게 하다가 이것이 점점 쌓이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도 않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키라고 하신 절기를 지키지도 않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점점 그 잊, 잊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게 됐고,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서 지적했던 것 같이 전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백성들의 삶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악을 행한 거예요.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은 그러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리고 남의 것을 빼앗고, 그리고 음, 그 다른 나라, 이웃 나라, 이방 나라의 신을 섬기고, 그리고 음란한 행동을 하고 하는 그런 아주 악하고 음란한 그런 나라가 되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계속해서 경고를 하시다가 나중에는 이제 예레미야라는 선지자를 보내서 심판을 이제 내리셨어요. 너희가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내가 너희, 너희하고 약속했던 것처럼 다른 나라가 너희들을 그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너희들을 포로 잡아가고 너희를 고통스럽게 할 거야 라고 심판을 선포하셨어요. 그때에 이제 왕이 된 사람이 요시야였는데, 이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연히 찾게 된 거예요. 요시야가 이제 그 이스라엘에는 예루살렘, 수도가 예루살렘이었었거든요. 거기에 큰 솔로몬이 세운 화려한 성전이 있었어요. 근데 그곳이 어디가 좀 이렇게 좀 낡고 떨어지고 뭐 페인트 칠이 벗겨지고 그랬나 봐요. 그래서 요시야 왕이 이거를 성전을 수리해라 라고 했는데, 수리하다가 어떠한 큰 상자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열어보니까 하나님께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신 그것을 기록한, 지금의 말하면 성경책이죠. 성경책. 그 율법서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가져가서 어, 그 왕한테 가져갔었죠. 그래서 그 요시야 왕이 제사장들한테 이걸 한번 읽어보시오 하고 해서 읽어봤더니 그 요시야 왕이 막 울, 막 눈물을 흘리고 막 옷을 찢으면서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니까 그동안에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하게 살았는가, 그것이 너무 슬퍼, 슬퍼, 슬프고 가슴이 아파서 요시야 왕은 그렇게 울고 옷을 찢을 정도로 슬퍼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셨음에도 불구하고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그 할아버지의 할아, 그 할아버지의 아버지, 그러니까 증조 할아버지죠. 증조 할아버지가 히스기야 왕이었었거든요. 그 히스기야 왕처럼 그 우상들을 다 부숴버리고, 그리고 우상을 섬기는 그 건물들, 산당이라고 하거든요. 그것을 다 버, 그 부숴버리는 일을 그 단행을 했고, 유월절을 지키기 시작했어요. 그것도 히스기야 왕하고 똑같아요. 히스기야 왕이 했던 것처럼 유월절, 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한 그 기간을 기리는, 지내기 시작한 거예요. 그 유월절 절기 일주일 동안 지속되거든요. 그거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히스, 요시야 왕을 굉장히 기쁘게 보신 거예요. 그래서 요시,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에게 내가, 너, 내가 너희의 이스라엘에 대해서 심판을 선포했는데 너같이 그래도 나를 기억해 준 사람이 있으니까 참 고맙구나. 그래서 내가 심판을 조금 연기해 줄게. 너 때가 아니, 너 때가 아닌 너의 그 자손, 자손 때에 심판이 있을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요시야 왕은 그 선지자의 말을 통해서 이제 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진리의 편에 서기로 결단을 하고 또 그렇게 행동을 했던 것이죠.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일주일 뒤에 이 지구가 멸망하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살 거예요? 그냥 평소에 못했던 것들, 하지 말라, 하지 못했, 못했던 것들 마음대로 할 거예요. 학교도 안 가고, 그리고 어, 엄마 말도 안 듣고, 막 남 때리고, 막 싸우고, 어디 가서 뭐 훔치고, 그렇게 살 건가요? 안, 아니죠. 그렇게 살면 안 돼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예수님을 믿는 백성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고, 어떠한 일이 있던지 간에 당장 내일 세상이 멸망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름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기쁘게 하는 삶이라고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죠? 맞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다라고 배웠어요. 그리고 어, 사람은요, 여러분들, 사람은요, 태어날 때 착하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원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착하게 창, 창조하셨지만 그 우리의 먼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유전자를 받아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다 악하게 태어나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죄라는 것이 있어, 있어요. 근데 이 죄는 하나님의 말씀과 충돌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사람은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맞아요. 나빠져요. 하나님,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이 뭐 내일부터 하지라고 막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 했을 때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악해졌던 것 같이 우리도 아무것도 안 하고 교회도 안 오고 예배도 안 드리고 이렇게 영상 예배도 안 드리고 목사님 설교도 안 듣고 기도도 안 하고 성경도 안 읽으면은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 같이 그렇게 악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일주일에 한 번은 부족해요. 이렇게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설교하는 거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뭐 그쯤 되거든요.
자, 그거 듣고 우리의 그 삶이 우리가 죄를 멀리하게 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기대하면 안 돼요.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이 따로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다 한글 읽을 줄 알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나, 설, 그 혹시 모른다 할지라도 지금 읽어두고 이런 내용들, 이런 역사 이야기들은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우리의 머릿속에 이제 입력이 되면은 나중에 그것이 여러분들이 더 많이 배우고 자란 다음에 아, 이것이 이런 뜻이었구나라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요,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또 여러분들을 죄로 이끌어가는 그런 악한 영들에게서부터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도와주는 거예요. 시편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이 다윗 왕이 고백한 시로 쓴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범죄하지 않으려고, 죄 짓지 않기 위해서 오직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어서 하기 싫은 것, 그런 본성을 거슬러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셔야 돼요. 지금 저기 뒤에 보면은 여러분들 성경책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성경책 집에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간이 될 때마다 그 성경책을 이렇게 읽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 목사님이 지금 오늘 설교한 내용, 그 이야기처럼, 어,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성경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죄로부터 여러분들의 삶을 지켜주는 유일한 것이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고 읽는다면은 하나님께서 그 성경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깨우쳐 주실, 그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요. 그리고 예배도 잘 드리고, 그리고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 하나님의 복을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해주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경을 읽지 않으면 사람이 죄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 있던지 간에 요시야 왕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가 잘못된 길로 만약에 걷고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그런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해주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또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리고 그 받은 복이 너무 충만해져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신지, 예수님께서 얼마나 사랑스러운 분이신지 전할, 우리 삶과 말로 전할, 전할 수 있는 그런 생명의 빛교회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기도문송 부름으로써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